유아 청소년기에 많은 요소들이 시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중 상관관계가 가장 큰 요소는 바로 이에요. 자녀의 시력을 최대 영 점 칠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부모가 인 경우 자녀가 근시일 확률이 세 배나 높습니다. 또 한 가지 따라다니는 부분이 경제적인 부분인데요. 렌즈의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드림렌즈 같은 경우는 한 백만 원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한 이 년 정도는 쓰거든요. 안녕하세요. 삼성아이안과 허달웅입니다. 많은 분들도 느끼셨겠지만 눈도 다른 장기와 마찬가지로 신경 안 쓰고 살다 자녀의 눈이 확 나빠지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자녀의 시력을 최대 영 점 칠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 점 칠이면 안경을 써야 하는 영 점 삼이 일 점 영이 되는 정도인데 궁금하네요. 좀 팁이 여러 가지일 것 같은데 첫 번째 팁은 뭘까요?
유아 청소년기에 많은 요소들이 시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중 상관관계가 가장 큰 요소는 바로 부모님의 시력이에요.
그럼 시력이 나쁜 유전자는 또 그게 전달되는 건가요?
네, 유전적으로 시력이 나쁜 유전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중요한 건 시력이 안 좋은 유전자라도 내 눈을 신경 쓰고 시력이 중요하다는 걸 깨우쳐 주기만 하더라도 아이들은 좋은 눈을 갖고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관련된 연구가 있을까요?
네, 일본의 한 대학에서 연구한 결과인데요. 부모의 시력이 일 점 영 이상인 경우에는 자녀 역시 그런 경우가 많았고, 반대로 영 점 삼 이하인 경우에는 자녀분 시력도 낮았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시력이 일 점 영 이상인 경우에는 부모님이 시력교정 수술을 받는 것까지 후천적으로 시력을 관리한 경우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얼만큼 눈을 관리하며 살아가는 환경을 물려주느냐, 부모가 아이에게 눈을 관리해야 된다는 경각심을 주고 키우느냐, 그게 아이의 시력을 많이 판가름합니다. 노안수술, 백내장 수술은 불편함을 해소하는 동시에 자녀에게 시력의 중요성을 몸소 깨우쳐지는 수술일 수도 있는 거죠. 제 딸아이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엄마 아빠가 다 눈이 나빴으니까요. 어릴 때 시력이 조금 나빠지기 시작해서 드림렌즈를 끼웠고요. 드림렌즈를 끼우는 게 안경을 쓰는 것보다는 안경을 안 쓰는 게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뭐 어릴 때는 운동도 많이 했고요. 학교에서 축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그러니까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드림렌즈를 끼웠고요. 그리고 어릴 때는 본인이 콘택트 렌즈를 관리할 능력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끼워주고 빼주면 되니까요. 물론 모든 아이들이 드림렌즈를 통해서 시력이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대다수가 좋아지고, 드림렌즈의 장점은 그거예요. 그냥 빼면 본 상태로 돌아간다. 드림렌즈가 근시의 진행을 억제하느냐, 근시 진행을 막느냐, 그거는 사실 논란의 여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에 의하면 드림렌즈를 하면 시력 진행이 조금 더디다. 그리고 안과에서는 굉장히 인지도가 높은 학술지에서 발표가 된 내용이고요. 중학생이 돼서 이제 관리를 하니까, 그리고 드림렌즈는 수면 시간도 중요한데 중학생이 되면은 아무래도 공부할 시간이 많아지기 때문에 수면 시간이 좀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콘택트 렌즈, 눈이 아주 많이 나쁜 상태는 아니었기 때문에 소프트 콘택트 렌즈를 꼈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항상 챙겨다 줬죠. 한 번씩 방학 때마다 검사해서 눈이 조금씩 조금씩 나빠지는 거 확인하고, 가끔씩 렌즈를 끼다 보면 불편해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병원에 쉬는 날 데리고 와서 체크를 해보고, 그런 식으로 가다가 마지막에 이제 렌즈 계속 끼기 힘드니까 가끔 염증이 생기니까 시력 교정 수술을 해준 거고요. 스마일 수술, 빠른 회복, 그리고 안전한 수술이라고 판단을 해서 지금 아주 해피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럼 따님한테 그렇게 도움을 줬던 것처럼 다른 자녀분들에게 시력에 도움이 되는 팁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으실까요?
필요에 따라서 잘 때만 또는 낮에만 혹은 효과적인 안경으로 아니면 안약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가 고도근시인 경우 자녀가 근시일 확률이 세 배나 높습니다. 자녀가 고도근시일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드림렌즈, 그리고 요즘에 나온 마이사이트 콘택트 렌즈, 마이오스마트 안경, 그리고 저농도 아트로핀의 방법이 대표적인데요. 드림렌즈는 자는 동안에 각막을 편편하게 눌러주는 효과를 이용해서 시력을 교정하고요. 그리고 주변부 defocus를 유도해서 근시 진행을 막는 기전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야간에 착용하고 각막을 눌러주는, 각막에 직접 작용하는 원리를 사용하고요. 마이사이트 소프트 렌즈는 최근에 드림렌즈를 이용해서 근시 진행을 예방할 수 있다, 그런 원리를 같이 이용하는 건데요. 주변부 망막의 defocus를 유도해서 눈의 성장 자극을 지연시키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회용으로 주간 착용하고 미국의 쿠퍼비전이라는 회사에서 다초점 콘택트 렌즈 개념으로 특수 디자인을 적용해서 만든 콘택트 렌즈입니다. 마이오스마트 특수 디자인 안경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중심부는 근시를 교정하고 주변부는 다초점으로 흐리게 삽입을 해서 defocus를 이용해서 근시 진행을 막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콘택트 렌즈보다는 안경이 더 덜 귀찮기 때문에 그런 원리를 이용한 건데요. 이의 효과에 대해서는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농도 아트로핀 마이오가드인데요. 눈을 자꾸 힘을 주기 때문에 안축장이 성장한다는 그런 이론 때문에 그 근육을 쓰지 않게 함으로써 근시 진행을 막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드림렌즈, 마이사이트, 그다음에 마이오가드, 개인차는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연구 결과마다 결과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느 정도 중등도 근시까지는 괜찮지만 고도 근시는 예방할 수 있으면 예방하면 좋겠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부모님께서 고도 근시인 경우에는 자녀분들이 노력을 한다고 해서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신경을 써주면 손해볼 거는 없지 않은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고도 근시인 경우에는 자녀분들의 눈에 대해서 조금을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고요. 근데 또 한 가지 따라다니는 부분이 경제적인 부분인데요. 렌즈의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드림렌즈 같은 경우는 한 백만 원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한 이 년 정도는 쓰거든요. 이 년 정도는 쓰면 보통 초등학교 저학년 때 시작을 해서 이 년 주기로, 왜냐면 드림렌즈를 하더라도 눈은 조금씩 조금씩 나빠집니다. 그래서 도수 변화하면서, 그리고 렌즈가 이 년 정도 쓰면 아무래도 망가지기 때문에 이 년 정도 주기로 교환을 해줘야 된다는 거, 경제적인 측면도 분명히 고려해야 되고요. 단점은 드림렌즈는 마이너스 오 디옵터 이상은 효과가 좀 떨어집니다. 원리의 한계성 때문에 그러는데요. 그래서 오 디옵터 이내. 두 번째 마이사이트 렌즈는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너무 비쌉니다. 일 년을 착용하려면 이백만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일회용 렌즈이기 때문에 매일 바꿔줘야 되고 가격이 좀 많이 비싸다고 생각을 합니다. 효과가 뭐 백 퍼센트 있다면 모르겠지만 효과가 있는 데서 논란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선택을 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하지만 장점으로는 고도근시에도 렌즈가 있다는 겁니다. 마이너스 육 디옵터, 마이너스 십 디옵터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난시가 있는 경우에는 사용이 제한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오가드는 아직 보험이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비용이 조금 되는 걸로 알고 있지만 일회용 콘택트 렌즈에 비하면 훨씬 더 적은 비용으로 할 수가 있고요. 마이오 스마트 안경, 그 안경은 제가 알기로는 한 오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마이사이트 콘택트 렌즈의 개념을 도입한 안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적응을 할 수 있는지 여부도 중요하고요. 안경을 꼈을 때 잘 안 보이는 경우도 분명히 있거든요. 마이사이트 콘택트 렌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초점 올리기 때문에 분명히 시야가 좀 흐려 보이고 그럴 수가 있거든요. 애들은 착하기 때문에 조금만 좋아져도 좋아진다고 느끼거든요. 사실 제가 드림렌즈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야, 애들은 참 착하구나, 조금만 좋아져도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이사이트나 마이오사이트 안경을 할 때는 자기 자녀분들하고 긴밀한 소통을 해야 됩니다. 그게 분명히 원리적으로 잘 안 보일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확인한 다음에 자녀한테 도움이 된다는 경우에 하는 게 맞고요. 잘 보이지도 않는데 그걸 무리하게 끌고 가는 거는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우리나라 현실하고는 너무 동떨어진 이야기인데, 눈이 왜 나빠질까에 대한 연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눈이 나빠지는 사람의 비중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근시 전염병이라는 말을 쓸 수 있을 정도로 근시가 급속하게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는 이십 세 성인의 경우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면 되고요. 서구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지나친 경쟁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근거리 작업,
경쟁이 시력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하루 종일 공부만 하거든요.
아, 이러고 있어요.
네, 실내에서 근거리 작업. 그러니까 하루에 세 시간 이상은 야외에서 햇빛을 보면서 놀게 해줘라가 근시의 예방의 새로운 이론이거든요. 물론 이게 십 년 전부터 나온 이야기이긴 한데, 실제로 호주 같은 데는 우리나라에 비해서 근시의 유병률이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거의 백 퍼센트라고 하면 호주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인데 그쪽 아이들은 밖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그렇지를 못하거든요. 제가 어릴 때 제 주변에 애들을 봐도 중학교 일 학년이면 새벽 한 시까지 공부한다 뭐 얘기를 많이 듣고 있으니까요. 이런 환경에서는 어떻게 보면 눈이 안 나빠지면 이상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니까요. 성장기 초등학교 때만이라도 야외에서 보낼 수 있는 시간을 조금 늘려주시는 게 부모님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말씀.
실제로 우리 아이들의 눈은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안경만 씌워주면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너무 나빠지지 않도록 관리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부모님께서 고도근시인 경우에는 자녀분도 고도근시로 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 중에 여러 가지를 혼용해서 안과 전문의와 상의한 다음에 관리를 해주면 아무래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논란의 여지는 분명히 있습니다. 얼마나 효과가 있느냐, 효과가 없느냐, 이거는 분명히 차이는 있지만 제 생각에는 손해볼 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님께서 저도에서 중등도 근시인 경우에는 그 정도 근시는 사실 저희가 시력교정 수술을 통해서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고 눈의 병적인 변화하고도 관련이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마이너스 육 디옵터 이상의 고도근시는 또 다른 말로 병적 근시라고 하거든요. 고도근시인 경우에는 녹내장이 생길 확률, 망막 질환이 생길 확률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훨씬 높을 수 있기 때문에 고도근시가 되지 않도록 관리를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충분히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